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안녕하세요. 글로벌 비즈니스 영 마이스터를 양성하는 한국국제통상마이스터 고등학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국내 최초 그리고 상업계 마이스터고입니다. 학교 특성에 대해서 자세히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희 학교는 무역과 공학 그리고 영어가 융합된 교과 교육 및 프로젝트 수업을 실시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다양한 이론 그리고 실무 능력을 겸비해 다양하고 우수한 취업처에 발탁되면서 발탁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특히 그 3주간의 전교생 영어권 국가 어학연수 체험을 보내주는데 이를 통하여 정말 좋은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런데 올해 첫 졸업생들 취업의 질이 아주 우수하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2023년 51명 졸업생 중에서 33.3%에 해당되는 17명의 학생들이 공무원, 공기업, 공공기관 및 금융기관에 취업하였습니다. 또한 47%에 해당되는 24명의 학생들이 자신의 전공과 적성을 살려서 무역, 상업, 공업 관련 대기업 및 중견기업에 입사하였습니다. 이는 교육부 기준 90%라는 높은 취업률을 달성한 것입니다.
그렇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늘 부스를 보니까 정말 많은 걸 준비하신 것 같은데 학교 홍보를 위해서 어떤 이벤트 준비하셨나요?
저희 학교는 다양한 교육 방식을 통한 영어 능력의 향상을 그걸로 이제 방향을 하고 있어서 저희 부스에 오셔가지고 이제 영어 종이에 적힌 영어 단어를 뽑아서 그 영어 단어를 활용한 문장을 만드는 친구들에게 소정의 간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력도 쌓고 간식도 받는 그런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한국국제통상 마이스터 고등학교 만나봤고요. 마지막으로 다 함께 또 인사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네.
꿈과 행복이 가득한 학교 한국국제통상마이스터고로 오세요.
오세요.